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최근 맥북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더욱 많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제 채널에서 아이패드 못지않게 맥에 대한 관심이 엄청난 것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개인 용도와 함께 영상 제작을 위해 맥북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윈도우와 리눅스 기반의 다양한 OS를 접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려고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PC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거나 윈도우와 같은 컴퓨터엔 익숙하지만 유독 맥에 대해서는 작아지시는, 즉 처음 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오랜만에 두 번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몇 달 전에 만든 윈도우에 익숙하신 맥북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었는데요. 오른쪽 위에 링크를 통해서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기본 개념을 잡을 수 있어서 더욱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꼭 보고 오시고 어렵지 않습니다. 맥을 처음 사용하는 분들이시라면 절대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맥북에 대한 몇 가지 유용한 설정과 단축어 팁들을 크게 5가지 정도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유용한 단축어 정리입니다. 윈도우에 익숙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빠르게 접근하시도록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복사하기입니다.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카피, 즉 C인데 맥에서는 컨트롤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Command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맥에서는 Command와 C 이렇게 같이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그럼 붙여넣기는 마찬가지로 Command와 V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제 문제는 잘라내기인 경우인데요. 이거 참 처음에 막막하죠? 맥에선 기본적으로 잘라내기 옵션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솔직히 없다기보다 개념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윈도우에서는 잘라내기를 하는 시점이 처음부터이지만, 다시 말해서 컨트롤 X를 할 거냐 컨트롤 C를 할 거냐 처음 명령어부터 다르게 시작을 하지만, 맥북에선 이 시점을 이후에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복사를 먼저 하고 이동하고자 하는 페이지 혹은 화면, 즉 목적지 인터페이스에 와서 붙여넣기 할 건지 잘라넣기를 할 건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실제 잘라내고자 하는 판단하는 시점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마찬가지로 복사하기 Command and C를 누르고 붙여넣기를 하고 싶으면 Command와 V, 잘라내기를 하고 싶으면 Command와 옵션 V를 선택하면 됩니다. 참고로 옵션 키는 Command 키 바로 옆에 있죠. 어떻게 보면 맥북의 시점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싶지만 윈도우에 익숙하신 분들은 당최 왜 이래야 하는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 잘라내기 단축키는 손에 잘 익지 않는 단축어 중에 하나입니다. 뒤에서 따로 설명하겠지만 단축어를 재정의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되돌리기인데요. 이전 명령에 실행 취소하는 기능인 윈도우의 컨트롤 Z와 같은 동일한 기능, 맥에서는 Command와 Z입니다. 되돌리기 취소도 있죠. 실행 취소 명령을 다시 되돌리는 실행 복귀, 윈도우의 경우에는 컨트롤 Y일 겁니다. 그것과 같은 기능, 맥에서는 컨트롤과 Shift Z를 한꺼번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Delete 키와 홈 그리고 End 버튼인데요. 이 키는 윈도우에서 오피스 작업 시 참 유용하게 많이 썼던 기능인데 솔직히 맥에서는 물리적인 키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뒤에 있는 글자를 지우고 싶을 때 방향키나 마우스로 커서를 이동시키고 난 다음 백스페이스로 지우죠. 뭐 이런 가족 같은 아름다운 상황이 있나 싶어요. 윈도우보다 불편하지만 단축키가 있긴 합니다. Delete 기능은 Function 키와 Delete를 함께 누르면 되는데요. 맥에서는 백스페이스 키를 Delete라고 부르는 거 아시죠? 그리고 홈 버튼과 End 버튼, 이것은 Command와 좌측 방향키, 그리고 Command와 우측 방향키를 이용해서 동일하게 처음과 끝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드래그해서 끝까지 선택하려면 Command 키와 Shift 그리고 우측 방향키 이렇게 함께 누르면 시작점부터 문장 끝까지 드래그 선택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윈도우 워드 작업 시 매우 유용하게 썼던 앞뒤로 단어 단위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 Shift Control 방향키 기능인데요. 맥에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것도 유사하게 Shift 키, 옵션 키, 방향키를 통해서 묶음 단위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로 한글키인데요. 다 알고 계신 내용이긴 할 텐데 한영키가 없어서 처음에 매우 당황했던 분들이 분명 계셨을 겁니다. 제가 제일 처음 접했던 맥북 2013 mid 버전을 쓰다가 작년부터 M1 맥북 프로를 쓰고 있는데요. 물리적인 한글키가 없고요. 현재는 Caps Lock 키를 이용해서 한영 전환을 합니다. 참고로 2013년 맥북에서 한영 전환하기 위해선 Command와 스페이스였죠. 자, 여덟 번째로 스포트라이트 접근입니다. 맥북 내의 indexing tool 같은 건데요. 어떤 프로그램이나 파일, 인터넷 정보들을 바로 검색해서 알려주는 것으로 단축키는 Command와 스페이스입니다. 아이폰에도 동일한 게 있죠. 수많은 어플 중에 실행하고자 하는 어플을 빨리 찾기 기능, 뭐 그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많이 쓰는 단축키입니다. 정말 매우 매우 많이 쓰죠. 바로 스크린 캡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윈도우보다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전체 화면 캡처는 Command Shift 숫자 3을 누르면 되고, 부분 캡처는 동일하게 숫자 4로만 바꿔 눌러서 범위를 지정해서 찍으면 되고, 화면 녹화도 필요하죠. 이 기능은 숫자 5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다지 빈도가 없고 이번 M1 프로 맥북부터는 사라진 터치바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이 터치바도 터치 패널인지라 캡처를 뜰 수 있습니다. 어디에 쓸지 의문입니다만 숫자 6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파인더 단축키입니다. 윈도우의 경우 윈도우 키와 알파벳 E 키였는데요. 새로운 탐색기 열기인 거죠. 빈도가 높았던 단축키였기에 맥에서도 참 많이 쓰는 단축키입니다. 이러한 탐색기와 동일하다고 할 수 있는 OS 내 기본 파일 관리자 tool 개념이 맥에서는 파인더죠. 단축어는 Command 옵션 스페이스 키입니다. 그리고 윈도우의 경우 창 닫기는 Alt와 F4였죠. 맥에서 그것과 동일한 단축키는 Command와 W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화면 잠금 단축키입니다. 윈도우에서는 윈도우 키와 L을 누르면 화면 잠금이 되죠. 맥북에서는 Command 키, 컨트롤, 그리고 Q 이렇게 세 가지를 눌러야 되는데요. 잠시 자리를 비울 때는 매우 빨리 잠그고 가야 하는데 이거 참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윈도우처럼 비슷하게 Command와 L로 변경 설정해서 씁니다. 그러면 디폴트 단축키를 변경해야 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처럼 하시면 돼요. 방법은 시스템 환경 설정, 그리고 키보드 단축키로 와서 좌측 항목에서 앱 단축키를 선택하고 플러스 버튼으로 신규 창을 열고 메뉴 제목에서는 화면 잠금이라고 입력하고 단축키란에는 Command와 L을 저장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프로그램 삭제 방법입니다. 런치패드에서의 삭제 방법과 파인더에서의 삭제 방법, 이 두 가지로 모아볼 수 있는데요. 런치패드는 응용 프로그램 런처로서 앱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모음판 같은 거죠. 트랙패드에서 손가락 3개로 모아주면 나옵니다. 여기서 앱을 바로 삭제할 수 있는데요. 아이폰 UX와 동일합니다. 옵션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아이폰과 같이 앱들이 살랑살랑 흔들거리죠. 여기서 X를 누르면 삭제가 되고 이런 표시가 뜨지 않는 앱들은 앱스토어를 통해 설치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맥에서의 필수 앱인 겁니다. 앱스토어에서 받지 않은 앱들을 삭제하려면 런치패드 대신 파인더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파인더는 대부분의 설치된 프로그램들이 응용 프로그램 내에 존재하고 정말 삭제하고 싶으면 오른쪽 클릭, 휴지통으로 이동하면 삭제가 됩니다. MS 윈도우처럼 실행 파일 내에 uninstall을 하거나 제어판에서 프로그램 추가 삭제를 할 필요 없이 휴지통으로 이동하면 그냥 지워집니다. 일부 응용 프로그램 폴더 내에 존재하지 않는 것들은 스포트라이트 검색으로 앱을 찾은 다음에 선택해서 Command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경로가 나오며 그대로 드래그해서 휴지통으로 끌어다 놓으면 지워집니다. 아무리 해도 삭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만 더 자세하게는 길어지니까 지금은 여기까지만 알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문의를 주세요. 지금까지 간단히 요약해드린 유용한 단축키 정보, 사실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 좀 길어졌네요. 솔직히 잘 까먹기 때문에 다시 제 영상을 찾아보고 그러면 시간이 걸리니까 헤매지 마시고 메모장에 나만의 단축키를 기록해서 까먹으면 찾아보시거나 애플 공식 단축키 모음 사이트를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부터는 단축키가 아닌 맥 사용 시 유용한 기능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의 맥 상태 확인인데요. 그 중에서 활성 상태 보기입니다. CPU나 GPU 사용률 등 나의 맥 전반적인 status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죠. 윈도우의 경우 작업관리자에서 CPU, 메모리를 확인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스포트라이트에서 활성 상태 보기로 검색하면 바로 나오며 이 스포트라이트 단축키는 먼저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Command와 스페이스이며 이것도 아주 유용한 거라서 자주 쓰실 겁니다. 활성 상태 보기에서 상단의 CPU, 메모리, 전력 사용 등 다양한 기준으로 프로세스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프로세스를 빠르게 죽이고 싶다면 마우스로 선택한 다음에 상단의 X 버튼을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혹은 오른쪽 클릭 후 강제 종료하셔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솔직히 익숙하지 않은 CLI 환경인데요. 스포트라이트에서 터미널이라고 검색하고 실행하면 검은색 터미널 창이 뜰 겁니다. 여기서 TOP라고만 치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TOP 명령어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프로세스별 사용 현황이 계속 갱신되어 확인이 됩니다. macOS 자체도 유닉스 기반이고 자손과 같은 태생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명령어들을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유용한 기능으로 좌측 상단의 사과 모양을 선택하고 이 맥에 관하여 라는 항목을 누르면 개략적인 맥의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요 탭에서는 맥의 칩, 메모리, 디스플레이 등의 사양을 확인할 수 있고 저장 공간 탭에서는 디스크 사용량 확인이 가능하죠. 관리를 누르면 보다 상세한 기록을 확인할 수 있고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서 디스크 유틸리티 앱을 실행하면 파티션, 포맷 등 상세한 작업 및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기기에서 시작한 작업을 주변의 다른 기기로 전환해서 계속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즉 애플 생태계 내에서의 seamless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에서 봤던 사파리 웹 화면을 맥북에서 바로 이어볼 수 있도록 해주는 설정이죠. 너무 무궁무진한 연동 기능들이 많아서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고 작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공개된 유니버설 컨트롤 기능도 이 Hand off 기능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맥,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팟 터치, 그리고 애플 워치에서 Hand off를 사용할 수 있고 이 기능은 기기가 서로 가까이 있고 다음과 같이 설정이 완료된 경우에 작동이 됩니다. 먼저 모든 기기에서 동일한 애플 아이디로 아이클라우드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하고 각 기기들은 블루투스와 와이파이가 모두 켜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모든 기기는 Hand off 기능이 켜져 있어야 하죠. Hand off 기능을 켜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좌측 상단의 사과 모양에서 시스템 환경 설정을 선택한 다음 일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맥과 아이클라우드 기기 간의 Hand off 허용을 선택한 다음 연동할 대상 다른 기기, 즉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아이팟 터치에서 설정, 일반, 에어플레이 및 Hand off로 이동한 후 Hand off를 켭니다. 애플워치의 경우에는 아이폰의 애플워치 앱에서 일반을 탭하고 Hand off 활성화를 켜주면 됩니다. 이제는 기기 간 이용만 하시면 되는데요. 메일이나 지도, 사파리, 미리 알림, 캘린더, 그리고 연락처와 애플의 오피스 도구들, 그것을 넘어서 다양한 타사 앱들이 Hand off로 연동이 가능하니까 가능 여부를 한번 확인하셔 편리하게 기기를 넘나들어 작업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하고자 했는데 내용이 조금 길어졌네요. 맥을 사용하시는 초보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커뮤니티를 통해 빠른 소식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알람 설정하시고 핵심적인 알찬 소식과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